역대 최대 추경. 사실은 그런 말이 있지 않았습니까? 세금 너무 함부로 쓴다. 그죠? 어떻게 뭐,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에 좀 잘 쓸 것 같습니까?
왜 추경의 전제는 보충성의 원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굉장히 필수 불가결한 사안에서만 집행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원자재 값이 상승하고 있고 물가도 상승을 하고 그리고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예측하지 못했던 상황들이 분명 발생을 했을 것이고 그것에 대한 추경은 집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번 추경에 관련된 보도자료들을 좀 보시면 이제 그 부분들에서 시장 공약 이행을 위한 추경이 있었습니다. 행안부에서 매년 이야기를 하는 예산 집행 편성 기준에도 보면 행사성이나 축세, 축제에 대한 그런 예산은 지양해야 한다라고 지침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재정 구조조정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인데요. 그러한 상황에서도 현재 아주 필수한 상황이 아닌 축제성, 행사성, 보여주기식 행정을 위한 추경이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좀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네, 추경이라는 것은요, 예산이 부족하거나 또 어떤 특별한 상황이 생겼을 때 이미 편성돼 있는 예산을 다시 수정해서 다시 재편성하는 것을 추경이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 추경이 거대하다라는 것은 사실은 전년도 본예산안이 좀 빈약하게 정비가 되었다는 것을 반증하기도 하기 때문에 학자들마다 의견은 좀 다르지만 추경의 어, 비중이 많다라는 것은 거시적인 경제 상황에는 좀 좋지 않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래서 저도 뭐 행사성이나 또 시급하지 않은 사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추경에 반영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치적 역사를 돌이켜봤을 때 지난 팔 대 의회에서 박형준 시장의 역점 사업들을 정파 논리로 전부 다 삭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잘못된 관행에 있었던 예산들이 지금 다시 올라온 것이기 때문에 부산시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한 것이다 라고 저는 평가합니다.
팔 대 시의회에서 반대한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laughs> 그래서 좀 무리하게 공약 이행을 위해서 혹은 반대에 부딪혔던 사업들을 이번 추경에 다 넣는다는 것은 지극히 정치 논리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분들이 다수 저희 둘만 있는 이 시의회에서 추경을 지금 이렇게 예산안을 올리신다는 것은 아무래도 정당 논리와 그리고 정치 논리가 함께 통해서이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좀 됩니다.
음. <laughs>
어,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최근 물가 급등으로 타격이 크다 보니 지역화폐 예산이 포함된 그 민생경제 안정대책에도 천칠백이십오억 원이 추경으로 포함되었어요. 결국 이것은 윤석열 정부는 어, 지역화폐를 삭감을 하고 예산을 축소하겠다라고 한 기조 때문에 이 추경이 또 역대급으로 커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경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분야 이렇게 내려오기는 하지만은 안이 잡혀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부산을 두고 볼 때 뭐가 가장 시급하다고 보시는지.
사실은 경기 침체죠.
네.
지금 추경의 큰 틀을 살펴보면 경기 침체와 교육에 많이 비중을 하고 있는데요. 어, 물가 상승이나 또 인플레이션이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어, 경기 침체를 단기적으로 처방하기 위해서 추경이 많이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뭐 시사평론가가 아니고 시의원, 현역 시의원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사안에서 방, 구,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방송에서 말씀드리긴 힘들지만 좀 큰 틀에서는 경제를 살리기 위한 단기 처방으로 추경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하실 말씀이 서 의원님?
동의합니다. 동의하고 경기 침체 우려도 해소해야 하고 민생 안정에 지금은 초점을 맞춰야 되는 상황입니다.
음.
그렇다 보니 시장님의 공약 이행보다 중요한 것은 시민의 삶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조금 더 시민의 삶에 집중하는 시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